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4월 9일 화요일 또 2차 방송입니다. 2차로 12품종 준비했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태홍소입니다. 또 주금소심이 아주 예쁜 대상을 당당히 차지한 개체고요. 2번은 홍송입니다. 홍화소심이 상당히 예쁘죠. 적홍색에 또 화형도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 그리고 3번은 사군자입니다. 사군자는 산반도화가 아주 예쁘지요. 산반도화도 예쁘게 피워보시고요. 그리고 4번은 천두소입니다. 천두소는 조금 귀한 그런 개체지요. 도화 소심이 아주 예쁩니다. 또 전국대회에서 항아소심으로도 항도화로도 아주 예쁘게 항도화 소심으로 아주 또 캡처리해서 멋지게 또 선을 보였던 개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5번은 환엽중투입니다. 이렇게 종자목으로 또 배양해 보시고요. 6번 일월화 종자목입니다. 자그마한 하면서 아담합니다. 그리고 7번은 입변중투입니다. 굉장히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초세가 상당한 입변중투고요. 8번은 환엽사피입니다. 백월도 상당히 길고 후육의 그런 개체입니다. 또 사피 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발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9번은 입변 산반중투입니다. 전 입장에 산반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지요. 종자목입니다. 그리고 10번은 여울입니다. 주후마가 아주 예쁜 개체지요. 상도 상당히 많이 받았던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11번은 홍화홍초입니다. 멋지게 또 배양하셔서 또 향기도 한번 누려보시는 그런 행운을 가지시고요. 12번은 윤파지아입니다. 일본 호피반이고요. 전체적으로 그냥 상당히 화려합니다. 근데 뿌리가 조금 부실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12품종 2차로 준비했습니다. 뿌리 벌브 건강한지 또 가격과 촉수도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태홍소입니다. 주금소심이 아주 예쁜 태홍소고요. 전국대회에서 대상까지 당당히 차지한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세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가 아주 굵게 지금 올라오고 있지요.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신화도 상당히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고 뒤에 모촉만 조금 입장이 이렇게 약간의 갈변 현상이 있어서 조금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길이는 20cm에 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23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주금소심 중에서는 아주 또 태홍소를 따라갈 만한 그런 개체가 드물지요.
아주 예쁜 태홍소입니다.
네, 1번은 태홍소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뒤에 벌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그리고 또 전진촉에 앞에 또 신화가 아주 굵게 한쪽 올라오고 있죠. 자기 상당히 예쁜 태홍소입니다. 촉수 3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그리고 길이는 20cm에 폭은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23만원입니다. 태홍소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2번은 홍송입니다.
홍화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홍송이고요. 적홍색으로 보셔도 됩니다. 색감이 상당히 아주 예쁜 그런 홍화소심 중에서는 아주 예쁜 홍송입니다. 촉수는 4촉에 신화가 4촉입니다. 각 촉에 하나씩 또 올라오고 있고요. 길이는 17cm에 폭은 0.6입니다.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뒤에 모촉에 요 잎장이 두 잎장이 잘려져 있고 전체적으로 세 촉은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아마 또 꽃도 곧 볼 수 있을 것 같죠. 예쁜 홍화소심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네, 이번은 홍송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조금 까매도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지소질 비료를 조금 많이 주셔서 그렇고요. 그리고 건강합니다. 단단하고요. 신화가 각 촉에 또 이렇게 하나씩, 여기 뒤에도 또 모촉에도 각 촉에 하나씩 또 튀고 있습니다. 신화 4촉까지 촉수 4촉에 신화 4촉입니다. 그래서 또 촉수 늘려서 멋진 홍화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길이는 13cm에 폭은 0.6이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멋진 홍화소심 예쁘게 피워보십시오.
네, 3번은
사군자입니다. 산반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개체고요. 예전에는 상당히 또 사군자도 고가였던 그런 개체입니다. 조금 지금은 귀한 개체가 되지요. 촉수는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16cm에 폭은 0.8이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신화도 아주 굵게 지금 이래 한쪽 올라오고 있고, 신화의 새뿌리도 아주 굵게 멋지게 내려 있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아주 태양초로 잘 배양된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산반도화가 아주 예쁜 사군자입니다.
네, 3번은
사군자입니다. 산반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사군자 뿌리고요. 뿌리는 상당히 건강합니다. 아주 단단하고요. 뒤에 전체적으로 또 새뿌리도 신화 한쪽에 새뿌리도 아주 굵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신화가 상당히 굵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산반도화도 예쁘게 피워 보시고요. 촉수는 촉수는 두 촉에 신화 한 촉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16cm에 폭은 0.8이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예쁘게 또 배양하셔서 산반도화도 피워보십시오.
네, 4번은
천두소입니다. 천두소는 도화소심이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고요. 또 캡 처리를 하면은 황도화 소심으로도 또 핍니다. 그래서 또 합천 전시에서는 황도화로 또 선을 보였던 개체고요. 촉수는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그리고 길이는 23cm에 폭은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4만원입니다. 또 배양하시면서 캡 처리하셔가지고 또 황도화 소심도 피워보시고 싶으면 조기 차광도 해보시고요. 도화 소심이 또 예쁘시면은 그냥 자연 발색으로 아주 예쁘게 또 꽃도 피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천두소는 조금 귀한 개체입니다. 도화 소심 중에서는 귀한 개체고요. 상당히 꽃이 아주 화형도 그렇고 예쁩니다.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또 제대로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4번
천두소 뿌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신화도 아주 굵게 지금 한쪽 올라오고 있고요. 또 이쪽에도 지금 자마 하나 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상당히 잎도 아주 까랑까랑하면서 잘 배양된 개체입니다. 촉수 두 촉에 신화 한쪽이고요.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길이는 23cm에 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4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5번은 한엽중투입니다. 보시면은 변이 이렇게 한엽변에 또 전체적으로 중투 무늬가 또 아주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종자목이고요. 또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여기에 한 잎장이 약간의 끝에 탄 흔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변도 이렇게 한엽변에 후육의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18cm에 폭은 0.9입니다. 아, 1cm까지 나오네요. 가격은 11만원입니다. 네, 5번은 한엽중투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문제없고요. 전체적으로 벌브도 튼실하고 또 아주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18cm에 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아주 예쁜 그런 한엽중투입니다.
네, 6번은 1호라입니다. 도화소심이 아주 예쁜 1호라고요. 1호라도 전시에서 늘 볼 수 있는 개체지요. 상도 아주 많이 타는 1호라도 국민난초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1호라도 종자목으로 다 많이 가지고 계시지요. 촉수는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13cm에 폭은 0.9이고요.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기도 좋습니다. 부담없이. 촉수 또 두 촉의 신화가 상당히 굵게 이렇게 한쪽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죠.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6번은 1호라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신화 한쪽 굵게 올라오고 있고요. 촉수 늘려서 또 예쁘게 도화소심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촉수 두 촉에 또 신화 한쪽 굵게 올라오고 있지요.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길이는 13cm에 폭은 0.9이고요. 가격은 15만원입니다.
네, 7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아주 변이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진청의 녹각 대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아주 후육에 힘이 있는 멋진 개체입니다. 아마 발전이 점점 또 되는 그런 개체고요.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종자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힘이 있는 굉장히 후육의 개체입니다. 촉수 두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21cm에 폭은 0.8입니다. 가격은 18만원입니다. 아마 세력을 받으면 또 옆도 더 넓어지면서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아주 멋진 종자목입니다.
네, 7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까랑까랑한 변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개체고요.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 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엽이 상당히 예쁘죠. 아주 진층에 또 녹각 대비가 우수한 그런 입변중투고요. 촉수 두 촉에 신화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21cm에 폭은 0.8이고요. 가격은 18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촉수 늘려놓으면 상당히 또 아주 멋진 그런 작품 되겠습니다. 네, 8번은 환엽 사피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사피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백올도 상당히 깊습니다. 까랑까랑한 엽을 가지고 있고 후육의 개체고요. 기부 쪽에도 이렇게 사피 무늬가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신화도 이렇게 보시면 아주 굵게 지금 한쪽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촉수 늘리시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또 사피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빛을 조금 많이 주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18cm에 폭은 0.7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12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8번은
환엽사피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상당히 건강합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배양된 개체고요. 보시면은 신화가 또 아주 굵게 지금 한쪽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또 무늬도 사피 무늬도 화려하게 예쁘게 또 발현되어 있고 백골도 상당히 깊습니다. 이 개체는 굉장히 후육에 또 옆도 까랑까랑한 그런 환엽사피이고요. 촉수 두 촉에 신화 한쪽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길이는 18cm에 폭은 0.7이고요. 가격은 12만원입니다.
네, 9번은
입변 산반중투입니다. 보시면은 작은 아주 작습니다. 근데 너무 이렇게 산반중투 무늬가 상당히 입변 스타일 아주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다 잘 들어있지요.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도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그래서 촉수 한쪽에 신화 한쪽이고요. 길이는 8.5cm에 폭은 0.5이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종자목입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 늘리시고요. 예쁘게 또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상당히 무늬가 화려한 그런 입변 산반중투입니다. 네, 9번은 입변 산반중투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신화가 아주 굵게 한쪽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힘도 실어주겠고요. 촉수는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작은 조금 작습니다. 근데 변이 상당히 아주 예쁘면서 산반중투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죠. 까랑까랑한 그런 입변 산반중투고요. 한쪽에 신화 한쪽. 길이는 8.5cm에 폭은 0.5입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산반중투도 잘 배양해 놓으면 색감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래서 멋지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상당히 예쁜 그런 입변 산반중투입니다. 네, 10번은 주구마가 상당히 예쁘게 피는 여울입니다. 여울도 아주 상을 많이 받았던 수상 경력이 아주 많은 개체지요. 주구마 중에서는 상당히 예쁜 그런 여울이고요. 촉수 세 촉에 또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24cm에 폭은 0.8이고요.
가격은 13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예쁘게 꽃도 피워보시고 뒤에 잎장이 조금 잘려져 있는 부분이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네,
10번은 여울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 신화 또 한쪽 굵게 올라오고 있지요. 보시면은 촉수는 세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24cm에 폭은 0.8입니다. 가격은 13만원입니다. 주구마 중에서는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네,
11번은 홍화홍초입니다. 보시면은 연판난 화형에 또 아주 다화로 꽃이 상당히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5촉에 길이는 21cm에 폭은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3만원입니다. 예쁘게 또 배양하셔서 꽃과 엽에도 함께 볼 수 있는 멋진 개체지요. 꽃의 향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또 예쁘게 꽃도 피어서 향기도 누려보십시오.
네, 11번은
홍화홍초입니다. 촉수는 5촉에 또 길이는 21cm에 폭은 1cm까지 나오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아주 건강합니다. 보시면 가격은 13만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셔가지고 홍화홍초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아주 꽃의 향기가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네, 12번은 윤파지화입니다. 일본 호피반이고요. 촉수 두 촉에 신화 또 아주 굵게 지금 한쪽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멋지게 배양하셔서 호피 무늬도 소출 잘 시켜 보십시오. 길이는 22cm에 폭은 1.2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8만원입니다. 뿌리가 조금 부실해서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책정했고요. 또 신화의 새뿌리도 멋지게 내리고 있습니다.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상당히 화려한 그런 호피 무늬가 극강색으로 들어있는 윤파지화입니다. 네, 12번은 윤파지화입니다. 보시면은 뿌리는 이렇게 조금 짧아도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신화에 지금 새뿌리 양쪽으로 다 내리고 있지요. 촉수도 늘려서 멋지게 또 호피 무늬도 한번 발현시켜 보십시오. 지금 여기도 약간 색을 물고 올라오고 있지요. 촉수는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그리고 길이는 22cm에 폭은 1.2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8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오늘 12품종
준비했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남은 오후도 또 화이팅 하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